대박 나라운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따스한 봄 햇빛이 비치며 긍정적인 기운이 넘치는 시기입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신가요? 계절이 변하듯 천구백칠십삼 년생 계축년 소띠 여러분의 운세에도 신선한 변화와 가능성이 다가옵니다. 이번 사월은 평화로운 흐름 속에서 작은 변동을 맞는 달이라 서두르기보다는 여유롭게 따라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며 소망 한 가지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성껏 기도 올리겠습니다. 이제 이달의 전체 운세를 풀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계축년 소띠가 맞이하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즉 을사년 경진월은 끈기와 기회가 어우러진 시기로 해석됩니다. 명리학에서 계축년의 계수는 맑고 잔잔한 물을 의미하며 유연함과 통찰력을 상징하고, 축토는 촉촉하고 튼튼한 땅의 기운으로 안정성과 인내를 나타냅니다. 반면 을사년의 천간 을목은 부드러운 나무의 기운을 띠고 지지사화는 활기찬 불의 특성을 지닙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날카로운 금속의 성질을 품고 진토는 안정성과 잠재력을 뜻합니다. 계수가 경금을 북돋우며 실천력이 강화되고 축토가 진토와 어울리며 안정감이 돋보이지만 사화가 계수를 억제하고 경금이 을목을 억제하며 약간의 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십이 세라는 나이를 생각하면 이달은 큰 변화보다는 꾸준한 태도로 기회를 찾는 것이 유리합니다. 전체적으로 사월은 계축년 여러분에게 안정 속에서 잠재력을 키울 수 있는 달로 조화와 실용적인 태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의 재물운은 계축년 소띠 여러분에게 평이한 흐름 속의 소소한 성과가 엿보이는 시기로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재물은 물의 기운과 깊이 연관되며 계축년의 계수는 재물의 본질로 작용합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계수에 의해 돋혀 재물운의 생기를 더하고 축토와 진토가 이를 든든히 지탱해줍니다. 하지만 사화가 계수를 자극하고 경금이 을목을 억제하며 돈이 흩어질 여지가 있으니 과감한 지출이나 모험은 삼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계수의 유연함을 활용해 작은 수입을 점검하거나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는 데 주의를 기울이세요. 사화의 열기가 충동적인 소비를 유도할 수 있으니 큰 돈을 움직이기보다는 현재 자산을 유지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사월은 재물운이 평온하게 흐르며 조심스러운 관리로 손실을 방지할 수 있는 달로 보입니다. 이제 귀인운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의 귀인운은 계축년 소띠 여러분에게 실질적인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돋보이는 시기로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귀인은 오행의 상생과 조화를 통해 나타나는 조력자로 계수와 축토의 유리한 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계수에 의해 북돋워져 실천력을 높이고 진토는 축토와 어울리며 안정성을 더합니다. 이달의 유익한 띠로는 먼저 쥐띠가 있습니다. 쥐띠는 물 기운을 품고 있어 계수와 조화를 이루고 축토를 간접적으로 돕는 강한 조력을 줄 수 있습니다. 경진월에서 쥐띠는 계수가 경금을 돕는 흐름을 강화하며 현명한 제안과 감정적 평화를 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쥐띠 친구와 소통하며 현실적인 방향을 찾거나 어려움을 풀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닭띠는 금 기운이 경금과 조화를 이루고 계수를 돕는 흐름으로 실천력을 줄 수 있습니다. 닭띠는 경진월의 흐름 속에서 명확한 조언과 실용적인 도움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띠도 귀인으로 꼽히며 토 기운이 축토 및 진토와 조화를 이루고 계수를 간접적으로 북돋웁니다. 개띠는 이달의 안정적인 조언과 실질적인 기운을 보탤 수 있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띠로는 뱀띠가 있습니다. 뱀띠의 불기운은 계수와 상극이며 사화와 겹쳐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말띠는 불기운이 축토와 부딪히고 경진월의 경금과 불균형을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목기운이 계수를 억제하고 경금과 충돌하며 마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경진월과의 관계를 더 들여다보면 경금과 진토의 조화로운 기운이 귀인운을 받쳐주며 특히 쥐띠, 닭띠, 개띠와의 만남이 이달을 긍정적으로 이끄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귀인을 잘 활용하려면 쥐띠의 통찰력을 구하거나 닭띠와의 교류로 실천력을 더하고 개띠의 안정적인 의견을 빌려 부드럽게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개띠와 상황을 논의하거나 쥐띠의 조언으로 기회를 잡으면 좋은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건강운을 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의 건강운은 계축년 소띠 여러분에게 피로와 균형 조절이 필요한 시기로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건강은 오행의 조화에서 나오며 계수와 축토는 물과 땅의 결합으로 부드러움과 안정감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경진월의 경금이 을목을 억제하고 사화가 계수를 억제하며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사화의 강한 열기는 신장이나 방광 같은 물 관련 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고 경금의 예리함은 폐나 호흡 계통에 피로를 쌓이게 할 수 있습니다. 진토와 축토가 이를 완화하려 하지만 나이를 감안하면 과한 움직임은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계수의 안정성을 북돋우려면 물을 충분히 마시고 사화의 열기를 조절하려면 과열을 피하세요. 사월은 건강을 지키려면 몸 상태를 잘 확인하고 무리 없는 습관으로 조화를 유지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길한 날짜 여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길한 날짜는 계축년 소띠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유리한 날을 명리학적으로 고른 것으로 계수와 축토에 상생하거나 조화를 이루고 경진월의 경금과 진토를 돕는 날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불이 강한 상극날은 제외했습니다. 첫째, 사월 일일 경자일은 경금이 계수를 돕고 자수가 축토를 간접적으로 북돋우는 날입니다. 둘째, 사월 이일 신축일은 신금이 경금과 어울리고 축토가 년주와 조화를 이루는 날입니다. 셋째, 사월 십이일 신해일은 신금이 경금과 조화를 이루고 해수가 계수를 돕는 날입니다. 넷째, 사월 십사일 계축일은 계수가 년주와 어울리고 축토가 진토를 북돋우는 날입니다. 다섯째, 사월 이십사일 계해일은 계수가 년주와 조화를 이루고 해수가 경금을 돕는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월 이십오일 갑자일은 갑목이 계수를 돕고 자수가 진토를 돕는 날입니다. 이날들은 계축년 여러분이 경진월의 기운을 잘 활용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경진월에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에 계축년 소띠 여러분이 조심해야 할 점은 명리학적으로 사화와 계수의 상극, 경금과 을목의 상극에서 나옵니다. 첫째, 감정적 과부하를 경계하세요. 사화의 뜨거움이 계수의 차가움을 자극하며 주변과의 대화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성급한 판단을 삼가세요. 경진월의 경금이 을목을 억제하며 피로가 쌓이거나 실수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째, 신장과 호흡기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사화가 계수를 억제하며 신장이나 방광에 부담을 주고 경금이 폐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과한 활동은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휴식과 긴장 관리로 몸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진월에 필요한 삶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에 계축년 소띠 여러분이 가져야 할 태도와 마음가짐은 계수의 유연함과 축토의 든든함을 바탕으로 경진월의 금과 토 기운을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첫째, 차분함을 지키세요. 사화의 열기가 밀려와도 급하게 움직이지 않고 상황을 냉정히 살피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둘째, 현실적인 선택을 하세요. 경금의 실천력을 활용하되 극을 피하려면 과욕을 줄이고 실용적인 판단을 추구하세요. 셋째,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세요. 축토의 안정성으로 중심을 잡고 계수의 부드러움으로 감정을 조절하세요. 예를 들어 자연 속에서 마음을 다잡거나 가벼운 산책으로 몸과 마음을 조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사월은 계축년 여러분에게 안정감과 유연함을 맞추며 현명한 태도로 삶을 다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칠십삼 년생 계축년 소띠 여러분의 경진월 운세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사월 좋은 일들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소중한 인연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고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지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바람이 이루어지도록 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